자, 어제 경기 이제 역시 LG트윈스 경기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. LG의 베테랑 임찬규 선수가 또 한 번 호투를 펼쳐줬습니다. 한화전 7이닝 1실점 호투로 시즌 8승 거두면서 폰세, 박세웅 선수와 함께 다승 공동 선두에 또 올라섰습니다. 득점 지원 등에 업고 또 커버 체인지 완벽하게 섞어 던지면서 잠실 넓은 수비 범위까지 등에 업고 역투를 펼쳤는데, 뭐 물론 지금 한화 타선의 이 페이스라고 해야 될까요? 이제 컨디션이 조금 떨어져 있는 것도 맞지만 어제 경기에는 진짜 이 박해민 선수의 이 호수비 퍼레이드, 이거 덕분에 진짜 임찬규 선수가 또 어깨가 가벼웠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임찬규 선수가 어제 한화전 이전에 열렸던 롯데와의 경기에서 사실은 좀 많이 공략을 당했어요.
음.
이게 이제 상대 타자들이 상대 팀이 이제 임찬규 선수의 커브, 느린 커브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어제 한화도 사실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공략을 잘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임찬규 선수가 느린 커브를 효과적으로 잘 던지니까 오히려 이제는 느린 커브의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거기에 이제 공략을 하고 있고, 그러면서 이제 좀 안타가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런 상황이었는데, 어제도 사실은 임찬규 선수가 장타가 많이 나왔어요.
네네.
하지만은 역시 박해민 선수, 이 국가대표, 이 국민 중견수라고 할 수 있는 박해민 선수의 호수비가 하나도 아니고 두 개도 아니고 세 개나 나왔거든요.
아우, 진짜.
거든요.
맞습니다. 네.
펜스에 부딪히는 장면이 <laughs> 두 번이나 나왔어요.
어.
그만큼 이 박해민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컸고요. 이게 팀 분위기가 좋게 만드는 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은 진짜 호수비가 정말 중요하거든요. 물론 벤치에서 깔깔이 선수의 역할도 중요하지만은 호수비 하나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, 실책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팀 분위기를 완전히 좌우하는데, 어제 사실은 김진성 선수가 나왔을 때 이 오스틴 딘 선수가 실책이 나왔을 때 살짝 LG가 좀 분위기가 싸늘해지기도 했었거든요.
네네. 음. 그렇죠.
하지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박해민 선수의 이 호수비 3개가 이 팀을 완전히 이끌었고 하늘로 뛰어나왔다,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박해민 호수비 소름 돋았어요. 라인하이트님께서도 말씀하셨고, 김태희님께서 아니 박해민은 왜 한화한테만 그래요? 이런 얘기 해주셨습니다. 한화만 만나면 뭐 명장면이 나온다. 카운터즈님께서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런 건 박해민만 할 수 있어요. 황태자님께서도 홈런을 한두 번 보면 질리지만 호수비는 여러 번 봐도 질리지 않더라고요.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박해민 선수가 또 알고 있더라고요. 한화팬 여러분들이 자기 안 좋아하시는 거 알고 있다. 근데 <laughs> 요즘에는 LG팬 여러분들께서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자기가 고민이 깊대요. 근데 그건 뭐냐면 이제 타석에 들어섰을 때.
아, 네.
아 근데 저는 호수비 이렇게 보여주는 거면 박해민 선수 충분히 밥값 이상 하고 있다 생각합니다.
박해민 선수는 이미 수비만으로도 밥값하고 있고 LG 팬들은 너무 욕심이 많아요.
네네.
네, 그러나 배탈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
<laughs> 타격까지 잘하게.
물론 타격까지 잘하면 더 좋겠지만은 이미 박해민 선수는 제 역할을 하고 있고, 아마 저는 글쎄요.
네네네.
제가 이제 2023년 WBC 일본에 출장을 갔을 때 한 일본 기자가 그런 얘기했어요.
음.
아니 왜 한국 대표팀은 주전 중견수로 박해민을 안 쓰냐, 저렇게 수비 잘하는, 그러니까 그분은 굉장히 지금 한국 프로야구에 대한 이해가 많은 분인데 그만큼 박해민 선수에 대한 가치나 박해민 선수의 어떤 팀 공헌도는 오히려 다른 진짜 야구를 조금 더 깊게 보고 이런 사람들이 더 인정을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 어제 경기는 그 박해민 선수가 얼마나 LG에서 차지하는 팀 공헌도 그 높은지 비중이 높은지를 잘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제는 박해민 선수 홈런 2방 친 거예요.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. 수비로 한 점 막는 것도 결국에는 타격으로 한 점 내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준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박해민 선수 얘기 저희가 또 이제 간단하게 해봤고요. 그리고 저희가 뭐 기아 경기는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또 거기에 앞서서 대기록 이야기도 좀 같이 나눠봐야 되겠죠. 최형우 선수가 2500안타를 때려냈고요. 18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달성했습니다. 키움전에서 역전 투런포 쏘아 올리면서 역대 두 번째 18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 달성했고요. 2안타 추가하면서 KBO 역대 세 번째로 2500안타 고지에 또 오르게 됐는데 확실히 스타는 스타입니다. 또 이제 이 대기록을 또 홈런으로.
그렇습니다.
대단하죠.
그리고 정말 최형우 선수 다른 데 눈 안 돌리고 정말 야구에만 집중하는 자기관리의 화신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.
네.
참 이렇게 대단하게 잘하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정말 이 최형우 선수는 야구를 위해 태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. 지금 기아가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버티고 버티고 버티는 그런 중심에는 역시 최형우 선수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이 최형우 선수가 진짜 정말 <laughs>
자, 저희가 지금 기록 보고 있는데요. 3할 4푼 5리가
이게 말이 안 되죠. 이게 40이 넘은 선수가 말이 되나요? 83년생이.
83년생입니다. 최형우 선수.
그렇습니다.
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
부상도 안 당해요.
예.
진짜 이게 정말 우리 젊은 선수들 최형우 선수 본받아야 되고요. 최형우 선수가 있다는 게 한국 야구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고 행운인지 기아 팬들은 진짜 잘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최형우 선수 그 나이에 몸 보면 관리에 극에 달한 자다 이런 얘기 카운터즈님 말씀하셨는데 안경현 의원님이 맨날 이제 최형우 선수 칭찬하실 때 하는 말씀이 있어요. 아, 형우는 전성기 때나 지금이나 몸이 똑같다고. 이거 나이 먹으면은 이게 몸이 달라진대요.
그렇습니다.
어쩔 수 없이 달라지는데 그런 게 전혀 없고 스윙도 좋았을 때랑 계속 똑같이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잘할 수밖에 없다. 나이 들면은 자연스럽게 또 힘도 빠지고 몸도 달라지고 하는데 그런 게 안 보인다. 계속 오래 갈 것 같다. 이런 얘기를 하셨었거든요.
최형우 선수는 이게 보면은 조금 이제 비만처럼 보이지만 절대 그렇지 않고요. 정말 근육질 몸으로 딱 뭉쳐있는 선수고요. 정말 진짜 가장 먼저 나와가지고 훈련할 때도 가장 먼저 나와가지고 앞장서서 이 분위기 이끌어가고 자기 훈련 열심히 하고 그런 선수거든요. 그리고 또 팀을 위해서도 굉장히 희생을 많이 해요. 지난번에 또 기아 타이거즈 티니핑인가요?
아, 예, 맞습니다.
그 유니폼도 아이하고 같이 앞장서서 팀 홍보를 위해서도 <laughs> 입고 있고 최형우 선수가 그 유니폼을 입으니까 <laughs> 조금 안 어울리긴 하는데 하지만 아이하고 입으니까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.
<laughs> 예. 아,
그러니까 최형우 선수 정말 기아의 보배 같은 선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 아니, 또 거기다가 지금 뭐 수비를 나가는 날이 그렇게 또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제 후배들이 좀 쉬어야 될 때 혹은 이제 부상에서 돌아와가지고 좀 컨디션 관리가 필요할 때는 자청해서 또 이제 수비도 나가고 이런 모습 보면은 정말 모범적인 베테랑이라는 또 생각이 또 드는 것 같고요.
그렇습니다.
이글수리님께서 최형우는 기아 이적할 때부터 나이 많다고 했었는데 여전히 잘하는 거 보면 진짜 대단합니다. 이런 얘기 해주셨어요. 기아 이적할 때 그때가 이제 FA 100억 시대를 딱 열었던 그 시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게 또 벌써 지금 몇 년이 흐른 겁니까?
그렇죠.
FA 진짜 모범 사례라고 봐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이 좀 듭니다.
네, 뭐 최형우 선수 뭐 오버페이였다 뭐 그런 얘기 많지만은 지금 돌아보면은 오히려 완전히 염가였죠, 염가.
네. 아, 그러게, 그러게.
네, 완전히 가성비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고요. 저는 뭐 지금과 같은 자기 관리라면은 최소한 뭐 2, 3년 뭐 충분히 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어제 경기 삼성 경기도 또 하나 더 짚어보고 저희가 이제 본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는데요. 이 르윈디 어떤 얘기, 네, 어떤 거 보고 또 오셨습니까? 웃으셨습니까?
아, 아니요, 아니요. 감보아 자꾸 얘기가 <laughs> 나와가지고.
아, 감보아 <laughs> 어떻게 하냐고요. 좀만 기다려보세요. 네, 감보아 선수 이야기도 저희가 하겠습니다.
네네네.
그리고 르윈 디아즈 선수가 두 경기 연속 홈런으로 홈런 선두를 또 수석을 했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오타니 선수가 시즌 20호 홈런 치면서 뒤늦게 좀 따라 붙었거든요. 지금 어저께 그런 그 후원이 있었어요. 세계 홈런 1위 디아즈 이런 얘기 하셨는데 지금
지금 오타니하고 디아즈하고 지금 경쟁하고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지금 21호가 이제 디아즈 선수고 오타니 선수가 오늘 20호를 또 때려냈는데 물론 이제 리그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이 디아즈 선수의 타격감이 그만큼 또 뜨겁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
어제 롯데전에서도 7회 우중간 투런포 쏘아 올리면서 두 경기 연속 홈런 시즌 21호 아치를 그렸는데요. 홈런 선두 자리를 굳게 지키면서 5월 반등과 함께 삼성 타선의 또 중심을 잡는, 최근에 사실 삼성이 그렇게 타격감이 이 타선이 좋지 못한 상황이었는데 디아즈는 꾸준했었거든요.
그렇습니다. 디아즈가 확실히 이게 한국에서 생활이 이제 완전히 적응한 것으로 보이고요. 한국 생활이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. 특히 또 한국에서 경기를 치르고 팬들이 이렇게 막 자기 이름 불러주고 막 디아즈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우쭈쭈 해주고 응원해주고, 우쭈쭈가 아니죠. 그냥 정말 잘하니까 열광하는 거죠.
잘하니까, 예.
그러니까 디아즈 선수도 이게 또 중남미 선수 원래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디아즈도 굉장히 지금 완전히 달아올랐고 완전히 지금 뭐 텐션이 좀 하늘로 올라가 있어요. 지금 한국 생활을 굉장히 만족해하고 있고 그런 부분이 지금 생활적인 부분의 만족감이 경기장에서도 나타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쨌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 생활에 만족하는 외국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 성적만 떨어지지 않는다면 또 장수 외국인으로 또 이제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또 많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디아즈도 본인이 잘 알아요. 이게 뭐 지금 메이저리그 돌아가서 더 큰 무대를 도전하기는 실질적으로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최대한 오랫동안 선수 생활을 하는 게 목표고요. 본인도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도 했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디아즈는 지금 굉장히 동기부여가 잘 돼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 만큼 뭐 삼성에서는 너무 복덩이 같은 선수죠.
그렇습니다. 크러쉬카리나님께서 딱 말씀해 주셨습니다. 팬들이 여권 반납해라 우스갯소리 하는 거 들었는데 팬들이 원한다면 그렇게 하고 싶다. <laughs> 삼성에서 최대한 오래 머물고 싶다. 이런 얘기를 또 해주셨습니다. 이제 디아즈 선수가 이제 96년생이니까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 했을 때 30인 거죠. 근데 이제 뭐 미국 나이로, 아까 만 나이로 했을 때는 아직까지 20대기는 한데 이게 또 이 삼성, 아니 한국 무대에 굉장히 또 이 애착을 가지고 있는 만큼 또 쭉 오래오래 활약하는 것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다.
그렇습니다. 뭐 20대죠. 네네. 그러니까 진심으로 정말 이 한국 생활을 좋아하고 삼성 팬들을 사랑해하고 있고 디아즈 선수만큼 이렇게 잘 적응한 선수도 쉽게 찾아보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
그쵸, 그쵸. 카운터즈님, 이렇게 다 해주는 리그가 없다네요. 의식주 얘기하셨는데, 우리나라에선 사실 진짜 외국인 선수에 대한 그 케어, 이거 참 완벽하지 않습니까?
아우, 그렇습니다. 사실은 이게 야구만 잘하면은요 돈 들어갈 일이 없어요. 뭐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. 심지어 가족들까지 데려와가지고 살게 해주잖아요.
맞아.
집도 좋은 거 제공하고 있고 뭐 사실은 이 우리나라 선수들이 외국 나갔을 때 가장 힘든 것이 집도 본인이 구해야 되지 뭐 여러 가지 생활 같은 거를 같이 해야 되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있는데 뭐 야구뿐만 아니라 배구, 농구 다 사실 외국인 선수들에게 한국 무대는 천국이죠.
음, 음. 아, 그렇습니다. 어쨌든 디아즈 선수의 또 활약 계속 또 이어지기를 바라고요. 디아즈 선수의 또 이제 중심 딱 잡아주면서 삼성 타선도 좀 살아날 기미를 또 보여준 것 같습니다.